아, 너 커버곡 많이 좋아해줘서 다행이다. 맨날 항상 항상 커버곡을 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자, 메모장을 하나 켜자면은 항상 커버곡을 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느끼는 거지만 약간 그게 있음. 그 항상 커버곡을 낼 때마다 느끼는 점. 저는 약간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자신이 없음. <laughs> 자신이 없음. 왜냐? 왜- 왜냐면 너무 내 주변에 내 주변에 노래를 너무 잘 부르는 잘 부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약간 나는 무엇을 하면 될까 했는데, 근데 나 오늘 방법을 찾은 것 같아. 일진 창법을 해야겠다. 나는 엘리 노래 좋아한다고? 진짜요? 나 저음이 맞다고? 나는 방법을 찾았어. 일진 창법을 해야겠다. 나는 나는 일진이 돼야겠다. 응? 일진이 돼가지고 노래를 불러야겠다. 사장님한테 노래를 배워야겠다. 응. 잼마 트레이닝을 받아야겠다. 응. 아, 그래야겠다. 응. 잼트를 받아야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항상 노래 낼 때마다 좋아해 주시는 분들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잼투와 벨트 두두두.
왜냐면 정말 제가 자신감이 없었는데 진짜 가, 긴장을 사실 진짜 많이 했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야. 정말 다, 다행이야. <laughs> 참 정말 자신이 진짜 많이 없어가지고 다들 그래도 좋아해줘서 다행이야 진짜로. 음, 제가 또 제가 또 열심히 녹음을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를 제가 데려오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약간 그거였어. 이번에는 나도 약간 최근에 나온 노래를 할까, 뭐 막 요네즈 켄시 어쩌고를 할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멤버들이 이미 녹음을 하기도 했고 약간 그냥 개인적으로 내가 들려주고 싶은 노래를 불러주고 싶었어. 슬람이한테 약간 개인적으로 불러주고 싶은 그런 노래를 불렀어요, 저는. 응.